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근호를 포함한 식의 혼합 계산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예를 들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루트 이 괄호 열고 이 더하기 루트 삼 괄호 닫고 더하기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 빼기 루트 팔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정리해서 풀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먼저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는 거예요. 이 괄호 밖에 곱해져 있는 루트 이를 괄호 안에 있는 수에 하나씩 곱하게 되면 이렇게 바뀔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분모를 유리화해 주는 겁니다. 자, 분모에 제곱근이 하나만 있는 경우에는 분모 분자에 분모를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걸 분모의 유리화라고 했었죠. 자, 분모 분자에 분모를 곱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되고 분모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 돼서 분자하고 약분이 됩니다. 삼으로 약분하면 일, 삼으로 약분하면 일이 돼서 분모는 일이 되고 분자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으로 루트 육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근호 안에 제곱인 인수를 밖으로 빼주는 건데 루트 팔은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이로 바꾸어 쓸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의 제곱이 바로 제곱인 인수예요. 이렇게 지수가 이인 인수는 근호 밖으로 빼서 쓸 수가 있는데 지수는 쓰지 않고 쓰게 되면 이 루트 이로 바뀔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같은 제곱근끼리는 덧셈 뺄셈이 가능했잖아요. 그래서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같은 제곱근끼리 덧셈 뺄셈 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이는 영이 되는 거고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육은 이 루트 육이 돼서 정답은 이 루트 육이 되는 것이지요. 자, 방금 살펴본 내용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계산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식이 굉장히 복잡하죠. 아, 하지만 하나씩 정리해서 풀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먼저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는데요. 우리 괄호 왼쪽에 나누기가 있으면 분배법칙이 안 된다고 배웠었죠. 하지만 괄호 오른쪽에 나누기가 있으면 분배법칙이 가능합니다. 이 나누기는 분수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나누기 오른쪽에 있는 수가 분모, 왼쪽에 있는 수가 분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게 되면은 자, 분모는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루트 이분의 육 빼기 루트 이분의 사 루트 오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게 되면 우리 괄호 밖에 있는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해줘야 됩니다. 이 부호까지 곱해주는 거 조심하세요. 자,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루트 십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십팔이 되는 것이고요. 자, 분모에 유리화를 해줄게요. 자, 분모에 제곱근 하나만 있는 경우에는 분모 분자에 분모를 곱하면 분모가 유리수로 바뀌겠죠. 자, 분모 분자에 분모를 곱하게 되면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분의 육 곱하기 루트 이 빼기 분모 분자에 분모 곱하게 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분의 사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마이너스 삼 루트 십 빼기 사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십팔은 모양 바꾸게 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바꾸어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분의 육 루트 이가 되는데 우리 분모 분자 이로 약분이 가능하죠. 이로 약분하면 일, 이로 약분하면 삼이 되는 것이고요. 빼기 자, 이분의 사 루트 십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모 분자 이로 약분이 가능합니다. 이로 약분하면 일, 이로 약분하면 이가 되는 거고요. 빼기 삼 루트 십 빼기 사 루트 이 더하기 자, 근호 안에 제곱인 인수는 근호 밖으로 빼서 쓸 수가 있다고 했어요. 지금 삼의 제곱은 제곱인 인수니까 밖으로 빼서 쓰게 되면은 지수는 사라지고 삼 루트 이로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같은 제곱근끼리는 덧셈 뺄셈이 가능하죠. 그래서 교환법칙 이용해서 같은 제곱근끼리 계산할 수 있도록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 빼기 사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십 빼기 삼 루트 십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 자, 같은 제곱근끼리 계산하게 되면은 삼 더하기 삼은 육 빼기 사는 이, 그래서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 루트 십으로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